자, 블소 나오면 일단 블소 갑니다. 예, 그 영상 수익도 뽑고 구독자도 좀 늘리고, 예, 좀 진행할게요. 예, 너무 무리는 하지 않을게요. 이번에 만약에 하게 되면은 블소 시청자분들과 함께 하고 싶 소과금끼리 서버도 한번 먹고, 예, 제가 뭐 오랜 시간은 못하지만은 일단은 제가 PC 블소를 NC에서 구현해놨던 해무진 컨텐츠까지 부패와 무기까지 싹 다 만든 상태에서 접었어요. 컨텐츠가 더 이상 없어서. 그 기간이 약 한 7, 8개월 정도 했었던 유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컨트롤 좀 좋아요. 그래서 소과금 분들끼리 좀 뭉쳐서, 예, 무과금은 근데 안 됩니다. 최하 게임을 같이 하실 분들은 기본적인 거는 하셔야 되기 때문에 부담드리는 거는 최소 100은 써야 돼요. 예, 기본 패키지라든가 이런 거를 해야 같이 어울릴 수 있고 사냥터 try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무과금으로 해서는 이게 try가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무과금을 진짜 하실 거다, 예, 그러면은 띵잡이를 하시면 됩니다. 예, 보스 뜨는 거라든가 블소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신 분들은, 예, 무과금으로 하셔도 괜찮은데, 이게 블소가 모바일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던전 try예요. 원래 블소는 무조건 4인에서 합니다. 그 4인에서 한 명이 실수를 하잖아요. 그럼 다 뒤져요. 거의 보통. 아무튼 블소 한번 혹시나 의향이 있으신 분들만 한해서 하실 분들은, 예, 같이 따라오세요. 일단은 뭐 사전 예약이긴 한데 일단 제가 구독자도 많이 올려야 되고 영상 수익도 많이 올려야 돼서 아이디는 앞에 M자를 붙이시면 됩니다. 문어의 약자입니다. M. M으로 시작되는 아이디는, 네, 이제 함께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제부터 M자를 블소에서 아이디를 다시면은, 네, 이제 그거는, 네, 우리가 식구입니다. 솔직히 이제 내가 시작을 하면서 좀 아쉽지만은 아마 혈 가입하실 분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만약에 가입 인원수가 50명이다. 그 문파라고 했던가요? 남자는 죄송하지만, 예, 30명밖에 받진 않습니다. 예, 나머지 20명은 여자분만 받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나 오픈하고 나서 저녁에 레벨을 가장 높은 순대로만 가입을 딱 받을게요. 예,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여자 20명 대 6대4 비율로 가입을 받을 거라서, 예, 남자 30명만, 예, 선착순으로. 아, 2군이요? 2군 만들 거예요. 1군만, 예, 여자 6대4 비율, 2군은 올 남자. 그래서 면접은 강돌수 형이 보는 걸로 하고, 저녁 9시나 오픈 10시, 저녁 오픈 시간을 모르니까 약 10시간 정도 지나서 레벨 제일 높은 순만 1군을 일단 넣고, 나 그렇게 좀 진행 좀 할게요. 서버는 저기 뭐 경국지색이지 무조건. 원래 경국지색 8서버로 갑니다. 자, 만약에 혈원인데 갑자기 영변으로 한 명이 존나 뽑아. 과금러야. 예, 바로 추방합니다. 왜냐면은 이번 파트는 박탈감이 안 들게끔 하는 게 그거예요. 이번엔 좀 플랜을 좀 바꿨어. 나는 일단 대장이니까 일단 첫날에 일단은 1,000만 원을 쓰고 가는데, 예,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면 안 돼. 나는 그래도 우리 혈원분들보다 내가 또 리더니까 조금 더 세기 때문에 1,000만 원만 딱 쓰고 시작을 하겠지만은 갑자기 과금을 존나게 한다. 혈원들은 여러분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거 아니야. 리니지 2m도 이래 왔잖아. 그래서 이번 좀 풀리는 좀 다릅니다. 갑자기 과금을 막 1,000만 원, 2,000만 원 하면 바로 추방합니다. 예, 먹어주진 않아요. 나보다 절대 앞서면 안 돼. 나는 해야지. 내가 일단은 300만 원 쓰거나 500만 원 써가지고 그런 거를 돈을 썼을 때 어느 정도의 결과값이 나온다는 거를 초반에 영상도 나는 일이잖아. 예? 이게 물론 숙제는 아니지만은, 예, 그런 거 이제 과금에 대한 이제 뭐 얼마에 얼마가 나오고, 예를 들어서 뭐 7악세를 띄우는데 뭐 100만 원이든 200만 이런 거는 또 나와줘야 되는 거니까. 아, 호떡 형님 이제 숙제 얘기 제발, 여러분들 제발 좀 부탁인데 나는 안 좋은 것만 다 껴있어. 씨발 이 캐릭터도 뒷대리에다가 뭐 다 숙제야. 어? 그 얘기 이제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으니까. 아니 NC가 저 족발났다고 저한테 내가 불소 숙제를 받냐고. 그냥 내가 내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 늘리고 영상 올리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거라고요. 몇 번을 얘기합니까? 이제 더 이상 그런 얘기 하지 말어. 또 이게 또 상상력이 풍부해지면은 또 코난으로 변신해가지고 또 이상하게 혼자 또 <laughs> 상상을 해버리니까. 전 여러분들 NC의 노예가 아니에요. 내가 했었던 게임이고 나도 그런 감성이 있기 때문에 아이온 가기 전에 깊게 안 들어가고 영상 수익 내고 구독자 늘리고, 예? 하는 하나의 예비적인 연습과 우리 시청자분들이 누구가 나랑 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예비 테스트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면 좀 편해요. 아니 오히려 내가 지금 어비스 숙제를 안 들어갔는데 불소한다는데 왜 그러냐고. 자, 그리고 이게 여성 시청자분들이 이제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야. 불소하는 분들은 리니지 같은 거 안 보니까. 예, 여러분들 약간 좀 그 채팅을 너무 이렇게 어그로 많이 끄시면 안 됩니다. 좀 부드럽게 가야 될 필요가 있어. 초반에는 첫날에 특히 시청자분들은 말 같은 거 막 이렇게 함부로 하지 말란 말이야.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처음 왔을 때는 야 이거 방 씨발 분위기 왜 그래? 이거 BJ부터 존나 이상하네. 이상한 방송 얼굴 찌푸린단 말이에요. 예? 나도 그때는 캠에다가 캠 키고 담배 안 필 거니까 좀 부드럽게 선비 스타일로 일단 가자고 첫날에는. 예? 왜냐면 딱 구독을 좀 받아야 되니까 시청자가 너무 또 작들이하고 뭐 갑자기 채팅에서 여자를 갖다 작업을 하질 않나 이런 상황 나면 안 된다고. 어? 불소 레볼루션이요? 아, 레볼루션은 솔직히 의미가 없고, 넷마블이 운영하면 안 돼. 무조건 NC가 운영해야 돼. 예, 그 차이예요. 나는 리니지2 그 레볼루션 그것도 안 했어요. 아니 불소 나왔는데 내가 방송을 했는데 나보다 시청자 많이 나온 사람은 없겠지? 아, 이게 또 자존심이 굉장히 상당히 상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예, 만약에 그렇게 된다. 일단 돈으로 해결할게요. 네, 과금으로 조질라니까. 이게 하나의 또 자존심이기 때문에 그것만큼 꿀리면 안 돼. 대신에 첫날에 뭐 1,000만 원 과금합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아예 안 적습니다. 그냥 방제에다가 딱 적을게요. 불소2. 예, 94전설 오신화 이것만 딱 적겠습니다. 예. 뭐 1,000만 원 갑니다. 뭐 이런 거 안 해.